47의 병진생들 있잖아요.
네, 네.
병진생들 중에서도 이제 몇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새로 사업을 시작해야 될 사람들, 네, 용띠들이에요.
용띠네요, 선생님.
용띠분들 이게 사업운 같은 거 들어오거든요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월령궁 가은입니다.
선생님, 이 시간에는 우리 이제 상반기, 지금은 상반기예요.
네.
근데 뭐 거의 다 지나갈 무렵이 돼서 상반기에는 조금 많이 힘들었지만 하반기에는 조금 풀릴 띠, 나아질 띠, 이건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갑자기 딱 하는데 그래요. 44살 기미생 양띠.
아, 네.
힘들었다면 힘도 들 수도 있고, 내가 많이 바빴는데 바쁜 것 치고는 크게 이렇게 이득이 없으셨던 분들, 이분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 희망적인 얘기를 해드린다면 이분들은 올 하반기 운에서 괜찮아져요.
네.
내가 조금 인정받는 시기, 인정받고, 그리고 내가 깔아놨던 거를 갖다가 <laughs> 이래 얘기하니까 조금 이상한데 수금해요. 수금.
아, 해수.
수금해요.
네. <laughs> 네.
회수해요. 올 좀 힘드셨기는 하지만 하반기 운에서는 굉장히 좋으시니까 이 운기 잘 활용하셔서 조금 오래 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상반기 때 뿌려놨던 거를 하반기에 이제 회수, 네, 걷는 걸로.
하반기 때 건너고. 네, 네, 봐요.
네. 한 띠밖에 없나요?
아니요, 또 있어요.
네.
50이죠. 계축생 소띠들.
소띠.
계축생 소띠들 뭔가가 결과물이 나와요. 상반기가 됐든 아니면 몇 년, 뭐 1, 2년 전이 됐든 이거를 갖다가 내가 깔아놓고 아니면 내가 억울해서 억울했던 일, 내가 뭐 손해를 봤던 일, 좀 이런 부분에서 될 운에 들고 찾을 운에 들었어요. 그냥 흔히들 보면 찾을 운, 될 운.
네.
과감하게 내가 앞전에 뭐 초창기에나 아니면 작년이었던지 이래갖고 뭐 소송이나 뭐 이런 게 있었으면 이제 그런 거에서 이겨서 뭐 결과물이 나와서 나한테 득이 되는 그런 운대에 들어있어요. 좀 힘들었지만 풀릴 운이라면 이분들도 가능하지 않겠나 싶어요. 그리고 47의 병진생들 있잖아요.
네, 네.
병진생들 중에서도 이제 몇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새로 사업을 시작해야 될 사람들, 네, 용띠들이에요.
용띠네요, 선생님.
용띠분들은 이게 사업운 같은 거 들어오거든요.
네.
준비했던 거를 갖다가 조금 못하고 아직 시작 뭐 알아보고는 있는데 계획대로 축축축 안 돼서 조금 처졌던 분들, 이분들은 사업운 쪽으로 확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뭔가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방송 중에 뚱딴지 같은 소리 한 번만 할게요. 저번에 저한테 이제 나이 든 것도 서러운데 왜 나이 많은 사람들은 왜 빼고 가냐, 예, 그렇게 해갖고 그분들한테 진짜 죄송해요.
아, 우리가 운세 촬영할 때. 네네네.
제가 앞으로는 잘 챙기도록 할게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나이는 조금 있으신데 제가 볼 때는 이제 72이시잖아요.
네.
72이시면 신묘생이시고 토끼 뛸 거예요.
네네네.
아마 이분도 상반기 운에서 뭔가가 이렇게 문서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생각지도 않은 문서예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먼 곳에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던져놓은 땅이 아니고 그냥 뭔가 그냥 하나 해놓고 사놓자 해서 사놨던 땅이 올해 하반기에서 터져줄 거.
음.
그러니까 뭐 보상이 됐든지 무슨 뭐가 들어서든지 뭐 이렇게 돼서 잠자고 있던 부분이 올 하반기에 터져주는 운으로는 요 72세 분들 혹시 먼 곳에 산 밑에 이런 데라든지 땅 사놓으신 분들이 있으면 좋은 소식 한번 기대 한번 해보세요. 제가 볼 때는 요렇게 보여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